안녕하세요. 라라꽃 다육의 라라꽃 수제화분입니다. 오늘 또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됐고요. 이제 오늘 판매는 세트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고 수량이 많습니다. 수량이 많고요. 이제 그 원가로 이렇게 판매해 드림을 어, 강조드립니다. 네. 어제에 이어서 오늘 요게 이제 오십삼 번이고요. 오십삼 번 화분입니다. 자, 수량은 열 개입니다. 요런 크림색하고 카키, 벽돌색 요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. 되도록이면 골고루 골고루 섞어 가지고 그렇게 해서 열 개 수량 맞춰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고요. 여기도 대략 한 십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되지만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요런 화분입니다. 정사각분이고요. 자, 합천 예도요 효산 선생님의, 어, 화분입니다. 자, 요 크림색. 자, 여기 수기분이라고 찍혀있는 직인이 있고요. 자, 요 화분을 원하시면 오십삼 번이라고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십사 번은 오십사 번. 자, 요런 화분입니다. 아주 귀엽고, 어, 아주 아담한 사이즈예요. 이렇게 꽃도장이 찍혀 있고요. 자, 필요에 따라서 여기 쏙 패인 곳에다가 큐빅 장식을 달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높이가 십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어요. 구 센티미터 정도입니다. 자, 요것도 열 개 보내드립니다. 열 개. 요 화분을 원하시면 오십사 번이라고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은 오십오 번입니다. 오십오 번 이 화분도 열 개입니다. 열 개 보내드립니다. 이렇게 얼룩무늬가 아주 화사해서 함께 모아 놓으면, 어, 다육이하고 연출이 굉장히 용이할 것 같아요. 백토하고 삼백토를 섞어서 만들었기 때문에 좀 환한 색감을 가지고 있고요. 십사 센티미터입니다. 자, 요런 화분이에요.
자, 요 화분은 이제 오십오 번, 오십오 번입니다. 자, 오십육 번과 여기 오십육 번, 오십칠 번은 여덟 개 보내드려요. 자, 오십육 번입니다. 오십육 번은 여덟 개를 보내드립니다. 네, 이렇게 꽃도장이 찍혀 있는 사각분이고요. 긴 화분입니다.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어요. 한 오 점 오 정도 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요런 스타일이고요. 요 화분은 오십육 번입니다. 여덟 개 보내드려요. 자, 오십칠 번은 어, 똑같은 스타일인데 원형입니다. 둥근 원통형 모양의 긴 화분입니다. 요것도 여덟 개 보내드려요. 십오 센티미터. 자, 요 사각분은 오십육 번이고요. 꽃도장 찍힌 요 원형은 오십칠 번입니다. 요건 여덟 개씩인데요. 오십육 번과 오십칠 번을 반반씩 보내달라고 하시면 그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오십팔 번입니다. 오십팔 번도 열 개 보내드려요. 이거는 받아보신 분이 사진보다 굉장히 고급스럽다고 이렇게, 어, 한 제가 그 후기를 봤거든요. 너무 만족하시는 그런, 어, 그런 작품이에요. 이것도 효선 선생님 거고요. 이렇게 겨자색이 좀 많이 있는 것도 있고 좀 흰색이 좀 많이 있어서 이렇게 뽀얀 느낌의 이런 화분도 있고 섞여 있어요. 그래서 요거는 열 개 보내드립니다. 작은 화분이 아니에요. 십이 센티미터고요. 여기도 한 십 센티미터 정도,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어요. 구에서 십 정도. 조금 크기는 이렇게 개별 개별마다 차이가 좀 있을 수 있으니까 감안해 주세요. 네, 요 화분을 원하시면 오십팔 번이라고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. 요거는 열 개 보내드립니다. 자, 요거는 이제 마지막이고요. 오십구 번입니다. 요거는 그 오십팔 번과 좀 비슷한 색감을 가지고 있는데 요거는 사각분이에요. 요것도 열 개 보내드립니다. 이렇게 겨자색이 좀 많이 섞여 있고요. 경우에 따라서 좀 더 이렇게 흰색이 많이 있는 것도 있습니다.
자, 요 사이즈는 이렇게 보여드리면 십일 센티미터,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여기 입구 가로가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어 외경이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습니다. 정사각분이고요. 요거는 오십구 번입니다. 요것도 열 개 보내드려요. 요 오십팔 번 요거하고 오십구 번 사각분하고 반반씩 보내달라고 말씀하시면 그렇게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좀 수량이 많은데 정말 원가로 보내드리고 있고요. 많은 애용과, 어, 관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